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튜브 lydn05입니다. 자, 오늘 할 것은 모두의 마블. 오랜만에 음성으로 녹화하는데, 일단 급하니까 바로 일단 플레이해 볼게요. 기본 규칙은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바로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관광지 하나 정도는 일단 먹어둘 필요가 있어요. 물론 너무 많이 먹으면 부작용이 있겠지만, 일단 아야, 더블인데 괜찮아. 그러면은 한 바퀴 돌아오자. 여기 세워주고 여기다 멈춤해주면은, 네, 얘가 뭐지? 이 캐릭터가 제가 알기로는 뭐지? 방어 효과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? 기억이 안 나는데 방어 효과가 있으면은 저 스타 표시가 의미가 없거든요. 다 쉴드 돼가지고. 오, 딱 300만원 보네. 저 스타 표시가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알아서 네, 감옥 들어갔네요. 오, 저 방어하네. 그래, 방어해 저거. 그렇다니까 저 캐릭터 효과예요. 방어하는 게 저거. 오케이, 한 번 더. 여기다가 멈춤해주면 여기다 멈추겠죠? 그리고 여기서 4 좋아요. 이 효과로 이제 바로 옆으로 갈 수 있죠. 자, 그러면은 컬러 독점. 아, 저기 딱 걸렸네. 저거 쓰겠지? 그래, 천사카드. 여기 걸렸어야 했는데, 나의 미스. 그러면은 일단 급한 대로 일단 페가수스라도 가자, 먼저. 얘 하면은 자동 건설. 아, 이거 건설했네? 이건 내 실수다. 내가 잘못했다, 이건. 그래. 일단 그러면은 예술의 신전이라도 가자. 작전을 살짝 바꿔가지고 앞에다가 이 멈춤 표시해주면 여기다 멈추겠죠? 그렇지. 매각. 이제 끝난다. 크. 야, 너무 이기기가 쉬워요. 너무 이기기가. 어디서 라인 독점을 피해가? 자, 이걸로 1대0. 아, 나 이거, 이거 천사카드 지금 무료 버프 받았는데 깜빡 잊고 있었어. 내가 착용 안 하고 왔네. 있어도 없어도 상관없었지만.
자, 이렇게 첫 번째 게임 한번 플레이해봤는데요. 3분도 안 걸렸네, 얘가. 진짜 거의 초스피드로 네, 클리어 해버렸네요. 오, 이 캐릭터는 처음 보는데 어떤 캐릭터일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케이. 야, 왜 이렇게 선이 잘 걸려요, 진짜. 진짜 내가 선 걸리는 날은 거의 이거든요. 거의 90%, 80% 이겨요. 거의 7부 능선을 넘어서 8부 능선? 그 정도 찍는 것 같은데. 뭐야. 오, 잘못했어. 처음으로 내가 잘못했어. 그렇지. 오케이. 자동 건설. 이게 얼마냐? 뭐야, 딱 걸렸네? 아, 이거 써줘야지. 그렇지. 뭐야. 아, 이 효과 있구나. 원하는 여행지 가는 거. 아, 나 계속 잘못하지? 진정하고, 좀 뭐지? 사람이 좀 더, 뭐라고 하지? 침착해질 필요가 있어, 좀. 응? 사람이 좀 더 이제, 너무 급해요, 제가. 좀 침착해질 필요가 있어요. 저기서 뭐 하려는 거지? 저기 먹었군요. 그럼 지나가면서 뽀개 틀어줘야지. 나 왜 이러지, 오늘? 나 왜 이렇게 오늘 12가 안 나오지? 지나가면서, 그렇지. 뽀개버려야지. 다 돼버렸네. 오케이. 그리고 여기다 딱 걸어주면은, 아, 이거 좀 비겁하긴 하다, 이거. 또. 오, 뭐야? 아, 대단하네. 저 카드도 강적인데? 만만치 않은데? 오케이. 저거 탈출해가지고 저거 먹으면 되겠다. 딱 이쪽만 먹으면 라인 득점. 이거 줄줄이 수준인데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예상했어. 어차피 천사카드 한번 써주면 되겠다, 가서. 인수하려면 이게 돈이 좀 있어야 되는데. 얼마나 저기까지. 바로 탈출해보자. 와, 이거 딱 걸렸네, 이거 진짜. 이건 뭐야, 운명인가?
카드 인수. 끝. 자, 천상카드 역시 아까 쓸모없다고 했죠, 제가 시작할 때. 네. 쓸모 있습니다. 네. 언젠간 다 쓰게 돼 있어요. 꼭 하나씩 구비해 놓을 필요가 있어요. 이러면서, 네. 또, 네. 3분 만에 클리어했네요. 오늘 뭐 3분 컨셉인가요? 네. 오늘 컨셉이 3분 같은데, 이거 너무 잘 클리어, 오늘 뭔가 잘 풀려, 너무. 네, 원하는 대로 잘 된다? 오늘 좀 그런 느낌인데, 자, 이번에도 한번, 네, 6분 30초가 슬슬 지나가고 있는데, 이 캐릭터 하나, 신캐릭터잖아, 새로 나온 얘. 쟤 새로 나온 얘인데? 나 또 내가 선이야, 이거. 나 이번엔 저 선택 안 했어요. 저기 플레이어 선택하셨는데, 슬기는 처음 봤는데, 어떻게 플레이할까? 약간 궁금하다. 자, 일단 이쪽에 걸어주고, 이렇게 8. 자, 이 정도 깔아놓으면은 이제 지뢰 다 깔아놨어요, 앞에. 얘 잘 걸릴 수 있게. 지뢰 깔아놓은 거거든요. 최대한 열심히 지뢰 깔았는데, 얘 효과 궁금해. 얘 한 번도 못 봤어, 슬기. 어떻게 썼는지. 들어보기만 했어요, 진짜. 얘도 나랑 비슷한 건가? 독점주인가 좀? 독점 잘하네. 신의 축복. 저걸로 쟤 늘린다, 아니네? 뭔 작전이지, 저게? 감옥 가고, 이동 있지? 오, 뭐야, 이거. 와, 이거 내 것보다 사기인데, 이거? 내 거 이상의 사기를 봤거든요? 물론 내 것도 사기야. 근데 여기가 더 사기인 것 같아, 저쪽이. 저런 식의, 네. 쓰는 카드네요. 자, 컬러 독점. 뭐야, 저거. 아, 저거. 저런 카드 있더라고요. 뭐 저런 식으로 뽑아서 하는 거. 아, 이거 3분 힘들다. 이거 3분 힘들어. 저기, 아, 저 스프링 뭐냐? 저거 불편한데 좀? 스프링 좀. 아, 이거 뭔가 불안한데. 이거 내가 꼬이고 있는 것 같다, 이거. 잘 나갈 때 끝났어야 했나? 아, 이거 어쩔 수 없다. 나의 최강의 수를 써야겠다. 최강의. 어쩔 수 없다. 이거는 내가 이겨야 돼. 어쩔 수 없어. 자, 여기다가, 야, 이거 더블인데, 이거 수준이?
디버프 해제. 같은 팀의 해로운 효과를 해제합니다. 원하는 지역이 스프링 트랩. 저 스프링 트랩이 뭐야 저게? 뭐 튕겨내는 건가? 저 뭐 하는 거야? 아, 이거 딱 걸리셨네. 아, 이거 바로 앞인데 이거. 뭐야, 점프. 와, 저 그러니까 저기 사기라니까. 나 잘못 걸렸어. 나 잘못 눌렀어. 나 지금 실수했어. 뭐야, 다행이다. 와. 그래, 그래. 이거 3분 컨셉 취소한다 이제. 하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빡쳐가지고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진짜 너무 빡쳐. 나와버려. 그냥 나와버리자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시다. 그럼 여러분.